트로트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의 한 여름밤을 통째로 뒤집어 놓은 말 그대로 사건급 무대 한 장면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공연장 안에 있던 사람들은 지금도 그날을 두고 나 그 현장에 있었다는 말만으로 서로 통하는 그런 전설의 순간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두 사람, 트로트 왕자 박지현과 감성 여왕으로 떠오른 김다현. 이 둘이 한 곡으로 맞부딪힌 그날 밤, 부산 벡스코는 더 이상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었습니다. 무대가 열리기 전부터 공기는 달랐습니다. 부산의 끈적한 여름 공기, 바닷바람, 근처 포장마차에서 올라오던 해산물 냄새까지 모두 공연장 안으로 스며드는 듯한 분위기였죠. 1만 석 가까운 객석은 이미 꽉 찬 상태였고 조명이 한번 움직일 때마다 함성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드디어 메인 무대. 잔잔한 전주와 함께 박지현이 모습을 드러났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처음 등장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완성형 가수의 얼굴이었죠. 그가 입을 떼고 소주 한 잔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관객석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낮게 깔리는 그의 중저음과 함께 조명이 붉게 물들고 안개가 무대를 휘감았습니다. 각자 자기 인생의 어느 밤을 떠올리듯 관객들은 가사를 따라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다 2절로 넘어가려는 찰나, 갑자기 마이크가 꺼지면서 무대 전체가 암전. 짧은 정적이 흐르고 그때 무대 뒤편에서 한 줄의 빛이 켜지더니 하얀 드레스 자락이 먼저 나타났습니다. 바닷바람에 긴 머리가 살짝 흩날리는 한 소녀. 김다현이었습니다. 오빠, 나 왔어요. 장난기 섞인 한마디와 함께 다시 음악이 터졌고 같은 곡이지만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박지현의 쓸쓸한 목소리 위로 김다현의 맑고 높은 음색이 포개지자 객석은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앉아있던 사람들까지 벌떡 일어나 휴대폰 플래시를 켜들고 두 사람의 무대를 받아 적듯 바라봤습니다. 그날 올라온 직캠 영상과 짧은 클립들은 24시간도 안 돼 한국 주요 SNS를 뒤덮었습니다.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 인스타그램 릴스 틱톡에는 부산 소주 한잔 듀엣이란 해시태그가 줄지어 올라왔고 네이버 실검에는 두 사람의 이름이 함께 걸렸습니다. 이게 진짜 트로트의 현재다. K트로트가 드디어 한 단계 더 올라갔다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이 믿기 어려운 무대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먼저 무대의 축 하나를 맡은 박지현의 이야기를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화려한 댄스로 사람을 끌어모으는 타입이 아닙니다. 트로트는 제 피와 살이에요. 예전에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그가 조용히 내뱉은 이 한마디가 그의 정체성을 가장 정확히 설명해줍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처음 등장했을 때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전설급 가수들과 K-팝 프로듀서들이 동시에 고개를 끄덕이게 만든 참가자가 바로 박지현이었습니다. 예선에서 부른 광주 사랑 무대는 지금도 회자됩니다. 고향을 떠난 한 사람의 마음을 담담하지만 뜨겁게 풀어낸 그 무대에서 그는 100점 만점에 98점이라는 프로그램 역사상 손에 꼽히는 점수를 받았고 트로트 오빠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방송 이후 내리막은 없었습니다. 첫 정규 앨범 트로트 프린스 2021은 발매 한 달 만에 수십만 장이 팔려나가며 가온 차트 상위권에 안착했고 소주 한 잔, 도라지, 비 오는 밤 같은 곡들은 트로트 차트뿐만 아니라 일반 발라드 차트까지 파고들었습니다. 중장년층이 사랑하는 트로트이면서도 20, 30대가 플레이리스트에 넣고 듣는 가수, 그 애매하고 어려운 지점을 그는 자연스럽게 획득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라이브 내내 흔들림 없는 호흡, 판소리로 다져진 폭발적인 성량, 노래 중간중간 관객석을 바라보며 나누는 짧은 눈맞춤. 그래서 팬들은 그를 콘서트형 가수라고 부릅니다. 음원만으로는 절대 다 안 느껴지는 무언가가 있다는 뜻이죠. 이번 부산 공연 트로트 바다바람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인터파크 티켓 오픈 후 2분 만에 전석 매진. 가격은 8만원에서 VIP 30만원까지였지만 팬들은 뒤쯤 되면 싸게 받은 것 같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부산을 첫 도시로 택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름이 알려지기 전 그는 부산의 작은 라이브바에서 노래를 부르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부산은 제게 두 번째 고향 같은 곳이라는 그의 고백은 절대 예의상 하는 말이 아니었죠. 그리고 그 무대의 다른 축, 김다현. 2005년생, 이제 막 20살 문턱을 넘은 나이지만 이미 트로트 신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인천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집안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를 들으며 자랐고 학교가 끝나면 KBS 쿨 FM을 들으며 DJ 멘트를 따라 하곤 했다고 합니다. 다들 아이돌을 꿈꾸던 나이에 그는 트로트도 우리 세대의 음악이 될 수 있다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했습니다. 16살에 미스트롯 2에 출전해 보여준 무대는 많은 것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팝과 EDM 비트를 섞어 재해석한 응원송, 여기에 정통 창법과 소프라노에 가까운 고음이 겹쳐지면서 10대 관객들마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게 만든 장면은 지금도 레전드 영상으로 돌고 있습니다. 비록 최종 우승은 아니었지만 프로그램이 끝난 후 누가 진짜 승자인가를 묻는다면 적지 않은 사람이 김다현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방송 이후 발표한 싱글 다현의 꿈은 대형 기획사의 프로듀서 참여 소식과 함께 발매되자마자 초동 몇만 장을 기록했고 틱톡에서는 그 곡을 배경으로 한 트로트 댄스 챌린지가 열풍처럼 번졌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이미 수백만을 넘겼고 해외 팬들까지 모인 페이스북 팬페이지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팬아트와 짧은 커버 영상이 올라옵니다. 이 둘의 접점은 이미 여러 프로그램에서 조금씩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합동 예능 트로트 브라더스에서 처음 함께 무대를 꾸몄을 때 제작진은 일부러 둘을 나란히 세워 듀엣을 시켰습니다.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이건 케미가 아니라 거의 서사라며 열광했고 팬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트로트 남매라는 별칭이 생겼습니다. 김다현이 방송에서 지현 오빠 노래는 들으면 마음이 편해져요라고 말하자 박지현은 다현이는 그냥 무대에 서 있을 때부터 눈빛이 다르다고 받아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부산 콘서트 한 달 전 김다현이 팬 커뮤니티에 남긴 짧은 글이 유난히 수상하게 보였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도시에서 오빠랑 재미있는 일 준비 중이에요. 장소도 이름도 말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듯 부산이네 까딱하다가 심장 나가겠다면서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쌓아 올린 기대가 그날 밤 소주 한 잔 듀엣으로 폭발한 겁니다. 본 무대로 다시 돌아가 보면 박지현이 1절을 홀로 채워 넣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전형적인 감성 발라드 트로트였습니다. 잔잔하게 깔리는 밴드 연주, 붉은 조명, 앉아서 조용히 따라 부르는 관객들. 하지만 김다현이 2절 앞에서 등장하자 곡의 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박지현의 낮은 음성이 외로움을 이야기하면 김다현의 맑은 고음이 그 위에 그래도 괜찮다고 손을 얹어주는 듯한 구조. 둘의 하모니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수준이 아니라 서사를 주고받는 대화처럼 들렸습니다. 임창정의 오리지널 버전이 혼자 남겨진 사람의 깊은 한숨을 담았다면 부산 버전의 소주 한 잔은 같이 버텨보자는 위로에 가까운 곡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무대 뒤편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스태프들조차 이건 녹화용 한 번으로 끝내기엔 너무 아깝다고 했다는 후문입니다. 공연이 끝난 뒤 수치로도 변화가 확인됐습니다. 음악 플랫폼 트로트 카테고리에서 소주 한 잔 원곡과 박지현 버전, 그리고 직캠 영상 음원이 동시에 상위권에 올라왔고 10대, 20대 이용자의 트로트 청취 비율이 며칠 동안 눈에 띄게 증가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업계에서는 김다현이 끌어온 Z세대와 박지현이 붙잡고 있던 3040층이 한 무대에서 만난 결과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세대별로 따로 놀던 플레이리스트가 한 곡을 매개로 뒤섞이기 시작한 셈입니다. 이 무대는 두 사람에게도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박지현은 부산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 트로트의 바다를 이어가며 새 앨범 준비에 한창입니다.
소속사 측에서는 이번 앨범은 정통 트로트와 발라드, 그리고 세미 트로트까지 아우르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폭을 보여줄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김다현은 올해 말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첫 단독 아레나 콘서트를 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성년자 시절 TV에서만 보던 소녀가 이제 수만 명 앞에서 자신의 이름만 걸고 무대에 서는 겁니다. 무엇보다 의미 있는 건 이번 부산 듀엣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에 던진 메시지입니다. 이전까지 트로트는 어른들이 듣는 음악, 추억의 노래라는 이미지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판소리와 정통 창법으로 다져진 박지현 같은 아티스트가 SNS 세대의 감수성을 대표하는 김다현과 손을 잡는 순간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무는 장르가 아니게 됩니다. 가장 한국적인 음악이 가장 현대적인 방식으로 소비되고 K-팝 못지않은 팬덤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는 걸 눈앞에서 증명한 셈입니다. 콘서트가 끝난 뒤 둘이 부산의 카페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는 목격담도 들립니다. 다현이를 게스트로 부르자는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이번엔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박지현은 웃으며 그렇게 말했다고 하고 김다현은 오빠가 너무 슬프게 부르길래 내가 좀 구해줘야겠다 싶었어요. 바닷바람 덕분에 제 소리도 더 멀리 날아간 것 같아요라며 장난스럽게 답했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어쩌면 그날 우리가 본 건 단순한 콜라보가 아니라 한 장르의 미래였습니다. 트로트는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는 진짜 노래 잘하는 가수와 진심으로 그 노래를 받아들이는 관객이 있습니다. 박지현과 김다현이 보여준 부산의 그 한 장면은 아마 오래도록 트로트가 다시 한번 날아오르기 시작한 밤으로 기억될 것입니다.